응, 어찌 왔단가? <laughs>
아줌마 인형 꾸며주시는 거예요?
나가 말이여, 우리 순복이는 키울 때 천 원짜리 한 장이 아깝다고 아휴, 하나밖에 없는 딸년 머리핀 한 개를 안 사줬어야.
그래서 아줌마가 머리핀을 좋아하시는구나. 근데 아줌마, 순복이는 언제 세상 떠났어요?
응? 응, 그건 얼마 안 됐는데.
얼마 안 됐어요? 많이 아팠나 봐요.
응, 음, 머리 짜매려면은 아 노란 고무줄이면 쓰지. 아 뭐 된다고 쓰잘데기 없는데 돈 쓰냐고. 다가 시상에 없는 욕이란 욕은 다 했었단 게. 학교 댕겨오면은 머리 풀 때 노란 고무줄에 머리카락 뜯겨나간 줄도 모르고 머리카락 안 치운다고 욕을 욕을 하고. 아이고, 나는 참말로 못된 애미였었단 게. 나가 우리 순복이한테 준 거는 욕밖에 없어야. 순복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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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순복아, 아유, 순복아.
KBS.